안녕하세요, 장피디입니다. 오늘도 버섯 탐사를 나왔는데요. 고모님 여기 어디죠?
예, 괴산입니다.
괴산. 예. 오늘 여기 온 목적이
예, 습지 등불버섯이 아직 남아있다 해가지고 지금 뭐 찾으러 왔습니다.
그 버섯이 지금 철이 이젠 거의 끝난 거죠?
예, 끝났다고 봐야죠.
이철 지나면 또 보기 힘들고.
예, 잠시 나왔다 갑니다.
예. 그래서 이제 목표로 잡고 오늘 괴산에 왔는데요. 올라가면서 다른 버섯도 찾아보고 하면서 오늘 습지 등불버섯을 볼 수 있을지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.
예, 가봅시다.
<laughs> 네, 가시죠. 예.
예, 오늘 이제 첫 버섯이네요. 첫 버섯인데 보니까 크기도 작고 이제 연질버섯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보니까. 예, 요거는 선녀 밀버섯 하는 겁니다. 요거 저기 이쪽 지금 꽃 애기버섯 속으로 바뀌었어요, 얘들이. 근데 바뀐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입에 붙은 게 선녀 밀버섯으로 붙어가지고, 그러면 꽃 애기 속으로 바뀌었으면은 선녀 꽃 애기버섯 해야 되겠죠. 그럼 뭐 어느 이름을 써야 될지는 저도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많이 쓰는 쪽으로 좀 뭐 따라 써야 되니까.
그 버섯 특징이
요거는, 요건 식독불명이고요. 그 다음에 얘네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류들이 참 많아요.
음,
이제 계속 나올 거니까. 요거는 요 색깔하고 뒤에 그 뽑아볼게요. 뽑으면은 요 주름살 간격 좀 뭐 촘촘하진 않아죠. 요거, 요거, 요거 색깔하고 주름살 간격하고 또 요렇게 폈을 때 요 방사상 줄무늬가 끝쪽으로 잘 나와요. 요걸 잘 눈에 잘 익혀야 됩니다.
음, 예.
이거는 워낙 비슷한 게 많고 미동정된 게 많기 때문에 저, 그리고 요거는 많이 나요. 어디 다니다 보면 많이 보이기 때문에, 예, 많이 나는 거기 때문에 자주 보면 아마 눈에 빨리 익을 겁니다.
예, 여기도 많이 보이네요. 근데 이 조그맣고 귀여운 게 봄버섯 특징이라 그랬죠?
그렇죠. 빨리 없어지고.
예, 빨리 없어지고.
예. 봄에 나오는 거는 거의 다 작아요. 굉장히 작아요. 이제 가을로 가면은 이제 커지고 또 뭐 식용도 많이 나오고. 요거는 식독불명입니다. 예.
가보시죠.
예, 옮길까요? 예, 지금 오다가 예, 저 야자 매트를 깔아 놓는데 여기서 이상한 버섯을 봤어요. 그 이 버섯을 제가 보니까 세 가지 특징이 다 있어요. 그 다 있는데 아직까지 이런 버섯은 제가 뭐 처음 봅니다. 어느 도감에서도 본 적 없고 인터넷 검색하다가도 본 적이 없는데, 이거 뭐 야자 매트가 있는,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저, 저 우리가 모르는 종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샘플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포자 검사를 한번 해볼 거고요. 그리고 이상하게 보니까 어, 색깔이 말, 마르니까는 확연하게 흰색으로 변해버리고요. 그전에는 적갈색을 띠고 있다가, 그러고 보니까 밑에 턱받이가 또 저 선명하게 보여요. 이게 저거 어디서 나왔더라? 볏짚버섯 그런 식으로. 그리고 요 대 세로 줄무늬도 있고, 그러면 이게 저 미치광이 버섯 속 그쪽하고 또 일맥상통하고, 그 다음에 또 저 요런 뭐 희끗희끗하고 뭐 이상하게 이렇게 보이는 거는 지저분한 거, 자루 자체가 지저분한 거, 겨나팔 버섯 속, 겨나팔 버섯 속도 보면은 이런 특징이 있어요.
음, 예.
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 보니까 황토버섯 속 특징도 가지고 있고, 그 네, 세 가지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데 어느 한 가지가 찝지를 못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끝에 갓 중앙에 뾰족한 모양입니다.
이거 뭐 다 섞여 있어요? 예, 예, 예.
그 이걸 보니까 도저히 뭐 방법이 없네요. 이 소통 환각버섯도 보면 약간은 볼록한 부분이 있긴 있는데 도저히 이거는 뭐 어떤 버섯인지 속도 여러 개 속에 다 짬뽕이 돼 있어서 도저히 모르겠어요. 제가 가져가가
근데 야자매트니까 해외에서 유입됐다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그럴 가능성도 있잖아요.
그럴 가능성은 제가 봐서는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
예, 예. <laughs>
분명히 그래 보입니다. 가져가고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지금 색깔 변하는 게 굉장히 육윤부터 성균까지 있는데, 마르면 색깔 변하는 거 있는데 종류별 사진도 정밀하게 좀 찍고 해가지고 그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이게 중간에 보면은 속이 비었는데 다 빈질 안 하고 중간에 파이프처럼 비었네요, 속이. 예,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이런 처음 볼 때는 이게 저, 저 독창버섯처럼 또 푸른 저 녹색, 녹색 기호도 또 나요. 이게 하여튼 이상합니다.
음, 그래요?
냄새는 약간 향기, 향기로운 냄새가 나고요. 그래 가지고 이제 제가 가져가가 일단 포자 검사가 한번 찾아볼게요. 뭐 찾, 못 찾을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
예.
그건 이해해 주시고, 이런 걸 봤다는 걸로 저는 만족하겠습니다.
아, 그래도 신기한 버섯 봐갖고 좋은데요?
예, 정말 신기합니다. 샘플을 하나 가져가고, 샘플은 하나면 되거든요. 참, 포자가 담자균, 자낭균 했죠. 요거는 저 뭡니까, 담자균인데 포자가 어디 달렸나 하면은 주름살, 주름살 날요 한 개씩 열어보면 날이 하나씩 있어요.
예. 예, 예, 예.
요 날에 날을 아주 미세하게 뜯어가지고 현미경에 놓고 이백 배줌부터 천 배, 천이백 배줌까지 확대를 해보는데, 어, 여기 뭐 몇 미크론? 아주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놓고 현미경에 보면은 포자가 수만 개가 들었어요. 그 여기 포자가 엄청나다는 겁니다.
어.
예. <laughs>
그러면 그, 그게 담작이라는 생식기관이죠? 버섯의 생식기관.
그렇죠. 예.
아, 알겠습니다.
자, 가볼게요.
고모님 드디어 찾았습니다.
예. 아이고, 뭐 강, 강 건너고 물 건너고 해가지고 <laughs> 찾긴 억지로 찾았네요. 그래도 <clears throat> 제가 봐서는 물, 물 속에 습지등불 버섯 국내 최초이 싶어요.
<laughs> 물속, 버섯들이 물속에서
<laughs> 예. 이 원래 습지등불 버섯이 고요하게 그 저 고여있는 물, 고여있는 물에 낙엽이 쌓인 곳에 거기서 나는데 비가 많이 안 오니까 물이 많아지니까 물 속에서 그래 있네요.
예. 그래도 좀 더 늦었으면은 물이 다 녹았겠어요.
그렇지요.
떠내려가든지.
예, 이것도 지금 보니까 지금 많이 있었는데 비가 와서 다 떠내려가 버리고, 요거는 저 물이 많이 안 내려오는 자리니까 물 속에 장기가 이래 있었네요.
예.
그 힘,
아니, 앞에다 놓고 한참을 못 찾았어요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그래갖고 다른 것만 찾고 있다가 보니까 물속에서 이게 갑자기.
예.
<laughs> 아, 되게 웃긴다.
그래도 오늘 보람이 있습니다. 그래도 이거 찾았으니까. 그 내가 오기 전에 우리 저, 저 큰 손주한테 할아버지 산에 가가지고 찾는다고 했거든요.
예. 예.
수민아, 태달 할배이 찾았다 드디어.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. 아, 진짜 힘들게 봤네.
이 습지 등불버섯이 좀 희귀한 게, 그, 나는 기간이 짧고, 그죠?
예. 예, 예.
그리고 딱 이게 봄에 한정해서 나고.
짧고 날이 싹 풀릴락 할 때, 물이 굉장히 차봤다가 싹 풀릴락 할 때 그때 잠깐 났다가 말아버립니다.
아,
그리고 나는 장소도 아주 저기 뭐야 제한적이고요. 그 아무데나 골짜기나 가는 나는 게 아니고, 그리고 물도 일 년 내내 고여있는, 고여 있을 수 있는 자리, 장마, 저 가뭄다고 물이 말라져 버리면 안 되고요. 항상 물이 있는 자리, 그리고 낙엽이 물 속에 많이 있는 곳, 그런 자리에 있죠. 그리고 이곳은 습지등불버섯이 많기로 유명, 유명한 곳인데 그 버섯 매니아들의 성지라고 불리지요.
아, 아. <laughs>
이때만 되면은 참 많이 옵니다. 그죠? 우리는 예, 막, 막 찹니다.
제가 올해 막차 탔네요. <laughs> 예, 이거.
그래도 넘들 못 보는 물속의 습지등불버섯 보셨으니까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아, 그러니까요. 아, 참.
고생 많으셨어요. 이건 또 내년을 기약할 수밖에 없겠네요.
아, 계곡 따라 한참 올라왔어요.
예. 그리고 안 올라왔으면은 못 찾았어요.
예, 그러니까요.
자, 내년을 기약하고 또 자, 이동해 보겠습니다.
예.
예, 오다가 또 하나 봤는데 이거 피디님 발견했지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예. <laughs>
요거는 배꼽버섯 속에 잔디 배꼽버섯 하는 거고요. 요거는 뭐 송이과니 그 특징이 포자가 흰색이라서 뒤에 보면은 이제 요 주름살이 흰색이지요. 흰색이고 요걸 사진을 찍어 자세히 보면은 뭐 줄무늬 선처럼 섬유상 그거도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이건 이제 풀밭, 뭐 길 옆에 이런 데 나오는데 요것도 이제 식용으로 쓸 수가 있고, 그 지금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보니까 식용 쓰고 안 쓰고를 떠나서 환경이 좋은지 나쁜지 그런 게 참 잘 봐야 되겠고요. 이래 보면, 그리고 저 잔디 배꼽 버섯을 보면 위에 표가 나지요.
예.
어떻게 보면 뭐 배꼽이라고 우길만 한 정도 그래 보이니까.
예, 예. 우기면 될 것 같아요, 이 정도는.
예, 예, 보니까 이제 다니다 보면 이런 게 더러 많이 보일 겁니다. 배꼽버섯 속 중에서는 이 잔디 배꼽버섯 종류가 최고 많이 나요. 예, 그러니까 요것도 뭐 식용으로서는 꽤 괜찮은 가치 있는 겁니다.
음. 얘도 이렇게 군락으로 지나, 나나요?
군락은 아니고 한 군데 나는데 따로 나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나요. 그냥 뚝뚝 떨어져 납니다.
음.
붙어가 안 납니다. 얘는 저끼리 안 친한가 봐요.
음.
자, 그러면 배, 잔디 배꼽버섯이 친해질 때까지 또 한번 돌아다녀 보입시다.
예.
예, 주차장까지 뭐 어슬렁어슬렁 내려오다 보니까 또 버섯 하나 발견했는데 참 버섯 잘 보십니다.
<laughs>
저는 뭐 요, 이 부분에 있다고 생각 못 했는데 바로 주차장 옆인데 내려오다 보니까 또 황토 볏짚버섯 요것도 저 있네요. 요것도 식용이고요. 그 뭐 풀밭이나 뭐 길가 이런 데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한 번씩 보일 겁니다. 그 찾는 재미로. 그리고 이게 많이는 안 나요. 그리고 크게 별로 안 크고 또 조직이 무르기 때문에 뭐 갖고 다니기도 힘들고 하니까 이런 거 찾는 재미, 그런 재미로 한번 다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볏짚버섯 속이잖아요.
예.
예전에 봤던 볏짚버섯은 식용이었는데 이 친구도 식용이에요?
예, 식용입니다.
음.
볏짚버섯. 그리고 볏짚버섯 종류는 뭐 독성 있는 것도 없고요. 그걸 먹고 죽을 버섯이 없으니까. 그 우리나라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먹는지 못 먹는지 안 먹어도 그 뭐 알게 되면 참 좋지 않겠나 싶어요.
<laughs>
그래 피디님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.
그럼
이런 것 때문에.
이거 특징은 뭘 봐야 될까요?
아, 이거는 기부를 보면은 기부라는 건 이제 뿌리 부분인데 사진 찍어 놓은 거 잘 찍으셔가지고 뭐 이거 뭐 카메라로 못 보여주니까 기부 부분을 보면 볼록합니다.
예. 예.
약간. 그걸, 그게 제일 큰 특징입니다. 색깔은 뭐 거의 다 비슷비슷해 가지고.
그럼 볏짚버섯하고도 비슷해요, 색깔은.
예, 예. 그리고 기부 부분은 사진을 잘 찍으셔가지고 그 올려주시면 아마 동정이 될 겁니다. 그래.
그럼 얘가요, 여기서 더 가시 더 평평하게 더 펴지나요?
예. 아니, 이거 다 펴진 겁니다.
근데 볏짚버섯은 핀 거는 거의 평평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퍼졌, 펴졌.
위로 올라가기도 하지, 어떤 거는.
음.
예. 종에, 종에 따라 조금씩 틀리니까. 얘도 그런 식으로 이제 다니면서 한 번씩 찾으면은 보일 것입니다.
예.
예. 이제 진짜 차인데 다 왔네요.
예.
수고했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.
아, 예.
갔다가 뭐, 예, 그래도 원하는 거 보셨으니까 그래도 오늘 홀가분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다행히.
아, 근데 뭐랄까, 끝물이라 그런지 모양이 좀 더 노란색이랑 뭐 이런 것들이 예뻤으면 했는데.
근데 우리 가가 자랑 좀 합시다. 그 저 물속에 있는 습지등불 봤다고.
아, <laughs> 예.
<laughs>
수중 생태계에도 버섯이 있다고.
그러니까 그 자랑 한번 합시다.
예, 증거죠, 저희가. 제가 사진을 잘 찍어 놨으니까 뭐.
자, 하여튼 오늘 고생이 너무 많았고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다음 주에는 또 다른 버섯 보러 그래 가도록 하죠.
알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예.